저희 이제 열한 시가 되었으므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오늘 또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수련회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함께 일어나서 즐겁게 찬양하도록 할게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게요. 저희 첫 번째 찬양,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라는 찬양 지난주에도 불렀었는데 어, 가사를 꼭 마음으로 새기면서 찬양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빛으로 임하신 주 나의 어둠을 비추시네. 주님.